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강릉을 대표하는 축구 더비 매치 강릉의 엘클라시코. 오늘은 강릉 단오제 축구 정기전이 열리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뜨거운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오.
영원한 우정, 아름다운 맞수. 강릉 지역의 연고전이자 고연전이라 불리는 제일고 대 중앙고, 중앙고 대 제일고의 불꽃 튀는 정면 승부. 자, 지금부터 그 열띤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강릉 축구의 양대 산맥인 두 학교의 정기전은 1976년부터 시작됐습니다. 무려 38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영원한 맞수들의 자존심을 건 한판 승부가 바로 오늘 펼쳐집니다.
강릉 축구의 역사를 이끌어온 농공고 축구팀에게.
네, 지금 경기 시작 30분 전인데 과연 이 긴장되는 이 상황 속에서 선수들은 어떤 마음을 갖고 있을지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과연 어떤 마음가짐일까요?
네, 경기 이제 30분 남았는데 지금 기분이 어떠신지?
이렇게 많은 관중들 앞에서 뛴다는 게 좀 영광스럽기도 하고 이제 또 한편으로는 좀 설레는 것 같아요.
올해는 어떤 결과를?
올해는 무조건 승리로 갖고 오고 싶습니다. 강릉중앙고 화이팅!
네, 그럼 상대팀인 또 제일고 선수의 인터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오늘 맞수 아니겠습니까?
네.
경기에 임하는 각오 한 말씀.
네, 저희가 여태까지 2주 동안 중앙고 분석하면서 열심히 훈련해왔기 때문에 오늘은 저희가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상 스코어.
3대 0입니다.
아, 본인의 뒤에는 공이 없단 얘기죠, 지금.
네. 네.
자, 드디어 결전의 시간인 오후 4시. 양팀 선수들이 결의를 다지며 그라운드로 입장합니다. 관중석은 이미 경기 3시간 전부터 동문 응원단들로 가득한데요.
네, 저는 지금 중앙고 응원석에 와 있거든요. 한번 여기 응원 오신 분들과 함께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분, 아, 오늘 또 즐거운 날이잖아요.
네.
어떤 기분으로 오셨는지 궁금합니다.
아, 저는 당연히 강릉의 중심 명문고 강릉중앙고 응원하러 왔습니다. 벌써 응원단 기에 이미 눌려서 제일고는 아웃입니다. <laughs>
오늘 강릉 단오 정기전 이렇게 참여하신 소감 어떠신지?
너무 흥분되고 너무 기쁩니다.
예상 스코어.
2대1로 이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강릉 제일고 응원석에 와 있습니다. 아, 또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할 텐데, 또 계십니다. 여기 오신 분들이랑 선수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
아, 정말 양쪽 팀 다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즐겁게 행복하게 경기 치렀으면 좋겠습니다. 제일고 화이팅!
아, 이게 서로가 윈윈 나는 것 같아요. 이런 게 있음으로써 축구가 더 발전하지 않을까 서로가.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오늘의 빅매치가 시작됐습니다.
오! 오!
경기 초반부터 한치의 양보도 없는 접전이 펼쳐지는데요.
이제 경기 시작 한 8분 정도 지났는데, 아, 이제 현장 열기는 엄청나게 뜨겁습니다. 아직은 지금 중앙고가 조금 더 경기를 좀 점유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마 앞으로 계속해서 경기를 보다 보면 좀 더 다른 양상으로 치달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고로 정기전의 백미인 양팀 응원전 역시 빼놓을 수 없는 재미를 선물합니다. 초반부터 뜨거운 열기로 그야말로 접전에 접전이 이어지는 전반전.
I got a hunger, I gotta feed my soul. The gates are open, so release the bulls. Don't hold me back no more, release the beast inside.
오늘 선제골은 제1고에서 나왔습니다. 그라운드 위의 기쁨을 선수들과 함께 누리는 응원단.
골 들어갔어요, 골! 오!
끝날 때까진 끝난 게 아니다. 전반전 끝까지 투지를 불사르는 중앙고 선수들.
네, 지금 전반이 종료가 됐고요. 1대 0으로 앞선 채로 지금 이제 휴식 시간이 갖겠습니다. 아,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전반전.
전반전 상고가 처음에 밀리는 것 같았는데 아주 잘해가지고 한 골 넣어가지고 기분 좋습니다.
후반전 저희가 두 골 넣고 이깁니다.
아, 그렇다면 이제 곧 뛸 선수들에게 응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강릉중앙 화이팅! 필승! 아자 아자 두 골 넣자!
꿀맛 같은 휴식 후 다시 찾아온 후반전. 자, 그리고 잠시 후 후반전 시작과 함께 중앙고에 찾아온 페널티킥. 이 천금 같은 기회를 살릴 수 있을까요?
페널티킥, 페널티킥! 와! 우와! 오! 아, 지금 경기 시작하자마자 강릉 중앙고가 공격하다가 지금 페널티킥, 페널티 박스에서 페널티킥 얻어냈습니다. 아, 이제 곧 찰 텐데. 오!
결과는 깔끔하게 성공! 중앙고에서 그토록 기다렸던 동점골이 터지면서 경기를 다시 원점으로 돌렸습니다.
만회골! 와!
아, 분위기가 완전 바뀌었어요. 와.
아, 좋죠. 좋아. 너무 좋죠. 따봉.
후반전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아, 이겨요, 이겨. 걱정하지 마세요.
다시!
중앙고의 상승세 저지에 나서며 다시 전력 질주하는 제일고. 바로 그 노력이 빛을 발한 걸까요? 다시 한번 승기를 잡으며 제일고가 한 점 앞서 나갑니다. 오늘은 5천만 관객, 그 누가 봐도 우열을 가리기 어려운 경기. 하지만 잠시 후 중앙고에서 그림 같은 동점골을 만들어내는데요. 고교 축구를 대표하는 라이벌단답게 이곳은 K리그를 넘어 마치 월드컵 우승을 한 듯한 함성이 쏟아집니다. 자, 그리고 후반 23분 제일고에서 세 번째 골이 터졌습니다. 승리의 기세를 몰아 분위기는 거의 우승을 결정짓는 쐐기골 느낌인데요.
네, 지금 방금까지 2대2였다가 지금 3대2가 됐거든요. 전반을 1대 0으로 강릉 제일고가 앞선 채로 끝났는데 후반전에는 지금 무려 4골이 터지는 상황에서 지금 엄청난 난타전이 오가고 있습니다. 이제 분위기도 양팀 응원설 계속해서 온탕과 냉탕을 번갈아 가면서 바뀌고 있습니다. 아, 이 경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직도 경기 시간이 한 15분 정도 남았거든요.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팽팽한 승부에서 승리의 여신은 과연 어느 학교의 손을 들어줄까요? 어느새 후반 막바지, 신경전을 넘어 양팀 선수단의 몸싸움이 잠깐 있었지만 금세 서로 잘 풀었고요. 이번 경기 승리로 제일고는 역대 단오 정기전 34전 11승 15무 8패로 우위를 유지했습니다.
네, 방금 경기를 마쳤습니다. 아, 오늘의 결과는 3대 2로 강릉 제일고가 승리를 했습니다. 한 팀이 앞서가며 한 팀이 쫓아오는 형국이었는데요. 아, 정말 다들 모든 선수들 그리고 감독 그리고 선수의 가족들 그리고 응원한 모든 분들께 대단히 수고하셨다는 말씀 드리면서 아, 저는 승리팀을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예.
오늘 경기 소감 말씀해 주시죠.
우리 선수들은 지금 이 오늘 경기를 계기로 조금 더 자신이 꿈꾸는 선수로서 성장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 상대 중앙고 선수들도 오늘 정말 날씨 더운데 최선을 다해줘서 멋진 경기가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앞으로도 이들의 아름다운 우정 잘 유지하면서 해마다 더 멋진 경기로 한 단계 더 성장하는 선수들이 되길 바랍니다.